안녕하십니까. 오늘 저희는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도 있는 의미심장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평범한 자몽 주스 한 잔이 68세 고혈압 환자이신 김 선생님을 죽음의 심연으로 한 걸음씩 이끌었다는 사실을 믿으시겠습니까? 과장처럼 들리겠지만 우리 주변에서 실제로 일어난 이 이야기는 고혈압 환자와 그 가족들 한 분 한 분의 마음에 바늘처럼 박힙니다. 오늘 저희는 진부한 이야기가 아닌 김 선생님의 사례를 통해 가장 널리 퍼져 있고 가장 치명적인 고혈압 관련 오해 3가지를 파헤치고 여러분의 식탁에 숨어 있는 4가지 보이지 않는 살인마를 찾아낼 것입니다. 이 영상은 여러분의 남은 30년 삶의 질과 직결됩니다. 부디 끝까지 시청해 주십시오. 저희 이야기의 주인공 김 선생님은 올해 68세이십니다. 이 나이면 손주 재롱 보며 행복한 시간을 보내야 할 때지만 7년 동안 김 선생님의 삶에는 고혈압이라는 그림자가 항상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그러하듯 김 선생님도 병원의 하얀 벽과 의사가 처방한 약병들에 대해 본능적인 거부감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늘 약은 독이라고 생각하셨죠. 양약은 오래 먹으면 신장도 망가지고 간도 못 쓰게 되고 평생 약에 의존해야 한다는 공포가 마음속에 깊이 뿌리내렸습니다. 그래서 김 선생님은 인터넷을 뒤지고 친구들의 추천을 받아 소위 자연요법이라는 것을 찾아 헤매기 시작하셨습니다. 포장이 아름답고 순수 식물 추출물이라 부작용이 전혀 없으며 고혈압을 완전히 뿌리 뽑을 수 있다는 건강보조식품 광고를 접했을 때 마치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그 제품들을 맹신하셨죠. 의사가 처방한 혈압약을 한쪽으로 치워두고 매달 수십만 원을 들여 온갖 건강식품을 사다 드셨습니다. 당신은 그것이 건강에 대한 투자이며 더 현명하고 안전한 방법으로 질병과 싸우는 것이라고 믿으셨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죽음의 신은 이미 당신에게 미소를 짓고 있었습니다. 몇 달 동안 건강보조식품을 드신 후 김 선생님은 어지럼증과 심계항진, 가슴 두근거림을 더 자주 느끼셨습니다. 당신은 이것이 호전 반응이라며 몸속에 독소가 배출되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셨죠. 심지어 약 복용 시간도 더 유연하게 조절해도 된다고 착각하셨습니다. 아침에 바빠서 잊으면 저녁에 먹고 몸이 괜찮다고 느껴지고 혈압도 높지 않으면 그냥 다음날 먹기도 하셨습니다. 혈압이 마치 아이의 성질 같아서 달래고 속이면 된다고 순진하게 생각하셨던 겁니다. 비극이 일어난 그날 오후 날씨는 화창했습니다. 김 선생님은 평소처럼 점심 식사를 마치고 가장 좋아하시는 자몽 주스 한 잔을 크게 들이키셨습니다. 갈증도 해소되고 건강에도 좋다고 생각하셨죠.
하지만 막 베란다로 나가 화분에 물을 주려던 순간 세상이 빙빙 돌고 눈앞이 캄캄해지면서 의식을 잃으셨습니다. 가족들이 발견하고 황급히 병원으로 모셨을 때는 이미 너무 늦은 뒤였습니다. CT 촬영 결과는 마치 판결문처럼 최후를 선고했습니다. 대뇌 출혈, 의사는 모든 방법을 동원했지만 김 선생님을 죽음의 손아귀에서 되찾아오지 못했습니다. 중환자실 밖에서 김 선생님의 가족들은 비통함에 잠겼고 의사의 한마디는 그들을 더욱 후회하게 만들었습니다. 환자의 혈압 관리가 극도로 미흡했고 혈관이 장기간 고압과 격렬한 변동 속에서 반복적으로 파괴되어 이미 낡은 고무줄처럼 탄력을 완전히 잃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를 무너뜨린 마지막 지푸라기는 아마도 그 자몽 주스 한 잔이었을 거리라고 덧붙였습니다. 자몽 주스 한 잔이 어떻게? 이것은 마치 천부당만부당한 이야기처럼 들립니다. 하지만 이것이 바로 현실입니다. 수많은 고혈압 환자들이 간과하고 있는 치명적일 수 있는 진실입니다. 김 선생님의 비극은 결코 단 하나의 사례가 아닙니다. 의료 통계 자료에 따르면 대한민국 고혈압 환자 중 30% 이상이 같은 실수를 반복하며 되돌릴 수 없는 심연으로 한 걸음씩 다가가고 있습니다. 이제 잠시 멈춰서서 눈물을 닦고 이 세 가지 치명적인 인식의 함정을 하나씩 파헤쳐 봅시다. 우리는 첫 번째 거짓말, 약은 독이고 건강보조식품은 순수 자연이라 해롭지 않다에 직면해야 합니다. 제가 말씀드리건대 이 말은 21세기 가장 성공적이고도 악랄한 건강 관련 거짓말입니다. 사람들의 화학약품에 대한 공포와 자연에 대한 갈망을 이용해 겉으로는 아름답지만 실상은 부드러운 함정을 만들었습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해 봅시다. 의사가 처방하는 작은 약 한 알 뒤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수십 년, 심지어 수백 년에 걸친 과학 연구, 수십억 달러에 달하는 연구개발 투자, 수만 번의 엄격한 임상시험, 그리고 무수한 과학자와 의사들의 피와 땀이 담겨 있습니다. 그 작용 기전은 명확하고 효능은 반복적으로 검증되었으며 부작용 또한 충분히 알려져 있고 통제 가능합니다. 의사가 정기적으로 간과 신장 기능을 검사하라고 하는 것은 약이 반드시 간과 신장을 손상시키기 때문이 아니라 여러분의 몸을 모니터링하여 약물 사용의 안전성을 확보하기 위함입니다. 문제가 발견되면 즉시 처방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과학적 관리입니다. 그렇다면 건강보조식품은 어떻습니까? 그 뒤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아마도 단지 한 공장, 화려한 광고 문구, 그리고 먹어보니 다 좋더라는 모호한 홍보뿐일 겁니다. 그 성분은 무엇이며 효과는 있는지, 부작용은 무엇인지 죄송하지만 아무도 모르고 아무도 감독하지 않습니다. 혈압을 낮춘다고 주장하는 무슨 에센스, 무슨 요소라는 것들은 그 작용 원리를 파는 사람조차 제대로 설명하지 못합니다.
여러분이 먹는 것은 어쩌면 그저 값비싼 녹말 덩어리일 수도 있습니다. 좀 낫다고 해도 비타민 몇 가지를 첨가했을 뿐일 수도 있죠. 하지만 더 나쁜 경우는 일부 악덕업자들이 효과를 느끼게 하기 위해 값싼 양약 성분을 몰래 추가하기도 합니다. 여러분은 순수 자연식품을 먹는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불분명한 용량, 불분명한 성분, 불분명한 위험 방식으로 생명을 건 도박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김 선생님이 바로 이 도박의 패배자였습니다. 허황된 광고에 희망을 걸고 당신을 구할 수 있는 유일한 과학적 무기를 포기하셨습니다. 약의 독을 피했다고 생각했지만 건강보조식품의 끔찍함에 빠져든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의료 전문가들은 거듭 경고합니다. 혈압약을 대체할 수 있는 건강보조식품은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고혈압을 완치할 수 있다고 주장하는 것은 100% 사기입니다. 여러분의 몸은 실험실이 아닙니다. 이런 식의 무모한 시도를 견뎌낼 수 없습니다. 두 번째 함정이 또 나타납니다. 많은 사람들은 약인데 오늘만 먹으면 되지. 아침에 먹든 저녁에 먹든 다 똑같지 않나? 혹은 오늘 깜빡했으면 내일 보충하면 되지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가장 엄격한 어조로 말씀드려야 합니다. 이렇게 생각날 때마다 약을 먹는 행위는 때로는 약을 전혀 먹지 않는 것보다 더 위험합니다. 왜냐고요? 우리의 혈압은 평탄한 직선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혈압에는 자신만의 성질과 생활 리듬이 있습니다. 과학자들은 우리 대부분의 혈압이 하루 중 매우 뚜렷한 규칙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바로 새벽 혈압 상승 현상, morn이라고 불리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우리가 아침에 잠에서 깨어나기 시작하면 체내 교감신경이 흥분하고 다양한 호르몬 분비가 증가하면서 혈압이 로켓처럼 빠르게 치솟습니다. 오전 6시부터 10시 사이에 하루 중 최고점을 찍습니다. 이 새벽 혈압 상승은 우리 심혈관이 가장 취약하고 위험한 시간입니다. 하루 심근경색 및 뇌졸중의 70% 이상이 이 시간대에 발생합니다. 우리가 복용하는 장기작용 혈압약의 주요 임무 중 하나는 여러분이 아침에 깨어날 때 약효가 정확하게 전장에 도달하여 이 무서운 새벽 혈압 상승을 억제하는 것입니다. 이제 이해되셨습니까? 왜 의사들이 보통 아침에 약을 복용하라고 권유하는지? 그것은 소방대가 화재 발생률이 높은 지역에 미리 병력을 배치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런데 만약 여러분이 오늘 아침에 먹고 내일 저녁에 먹고 모레 또 잊어버린다면 여러분의 혈압은 어떻게 될까요? 롤러코스터처럼 오르락내리락 할 것입니다. 오늘 약으로 인해 억제되다가 내일 약효가 떨어지면 미친 듯이 반등합니다. 모레 또 약을 먹으면 다시 억제됩니다.
비유하자면 여러분의 혈관은 마치 제방과 같습니다. 고혈압은 계속해서 불어나는 홍수입니다. 규칙적인 약 복용은 매일 사람을 보내 제방을 점검하고 보강하여 홍수에 안정적으로 견딜 수 있도록 하는 것과 같습니다. 반면 임의적인 약 복용은 가장 거센 새벽 홍수가 제방을 계속해서 맹렬하게 충격하도록 내버려두는 것과 같습니다. 때로는 보강하고 때로는 방치하는 것이죠. 시간이 지나면 이 제방은 강철로 만들어졌더라도 사방에 균열이 생기고 결국 무너지고 말 것입니다. 이 붕괴가 심장에서는 심근경색이고 뇌에서는 뇌졸중입니다. 그러니 부디 의사의 지시를 따르고 정해진 시간에 정해진 용량으로 약을 복용하여 혈압이 평탄한 선을 유지하도록 하십시오. 이것이 약물 복용의 진정한 의미입니다. 이것은 가장 안타깝고도 가장 흔한 실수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일정 기간 규칙적으로 약을 복용한 후 혈압이 내려가 매우 안정적이고 오랫동안 완벽한 120, 80이라는 수치를 유지하는 것을 발견합니다. 그러자 위험한 생각이 떠오릅니다. 내 고혈압이 이제 나은 건가? 약을 더 이상 안 먹어도 되는 건가? 그래서 그들은 스스로 조절하기 시작합니다. 하루 한 알에서 이틀에 한 알로, 그리고 몸이 불편할 때만 한 알을 먹는 식으로 말입니다. 그들은 스스로의 회복에 흡족해하며 약의 속박에서 완전히 벗어났다고 착각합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잔인한 진실을 말씀드려야 합니다. 여러분의 혈압계에 나타난 그 아름다운 정상 수치는 여러분의 병이 나았다는 것이 아니라 혈압약이 여러분의 몸속에서 근무 중이라는 증명입니다. 그것은 치유의 신호가 아니라 조절의 결과입니다. 다시 비유하자면 고혈압은 우리 안에 갇힌 맹수와 같습니다. 혈압약은 그 견고한 우리입니다. 여러분이 매일 규칙적으로 약을 복용하는 것은 매일 우리의 잠금 장치가 튼튼한지 확인하는 것과 같습니다. 혈압이 정상일 때 여러분이 보는 것은 맹수가 우리 안에 얌전히 갇혀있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임의로 약을 끊는 행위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여러분이 직접 우리의 문을 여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맹수가 이미 길들여졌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그저 치명적인 일격을 가할 기회를 기다리고 있을 뿐입니다. 이 맹수의 반격은 극히 맹렬합니다. 약물 중단 후 혈압 반등은 종종 치료 전보다 훨씬 높고 흉악합니다. 이것이 바로 소위 약물 중단 반동 효과입니다. 여러분의 혈관은 천국에서 지옥으로 떨어지는 것 같은 이런 격렬한 변화를 견뎌낼 수 없습니다. 많은 뇌출혈 비극은 혈압이 가장 높은 순간이 아니라 혈압이 격렬하게 변동하는 단계에서 발생합니다.
우리는 놀라운 통계 자료를 보아야 합니다. 보건복지부 조사에 따르면 55세 이상 한국 고혈압 환자의 자가 약물 중단율이 32%에 달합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여러분 주변의 어르신 3명 중 1명은 자신의 생명을 걸고 승산 없는 도박을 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부디 여러분과 가족들은 이 3분의 1에 속하지 마십시오. 의사가 명확하게 말해주지 않는 한 혈압약은 평생 여러분과 동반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구속이 아니라 수호입니다. 저희는 방금 가장 치명적인 3가지 약물 복용 오해를 파헤쳤습니다. 약을 잘 관리하면 안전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집니다. 하지만 제발 긴장을 늦추지 마십시오. 진짜 전쟁은 이제 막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적은 여러분이 매일 접하는 부엌에 가장 익숙한 음식 속에 숨어 있습니다. 이제 이 4가지 식탁 위에 살인마를 찾아낼 것입니다. 이들은 혈압약의 천적이며 고혈압 환자는 절대 한 입도 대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역순으로 그들의 정체를 밝히겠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간을 먹으면 간을 보한다, 돼지간이 피를 보충해주니 좋은 음식이다 라고 생각하십니다. 맞습니다. 돼지간은 철분이 풍부하여 철분 결핍성 빈혈이 있는 분들에게는 좋은 식품입니다. 하지만 고혈압 환자에게 돼지간은 또 다른 신분, 즉 콜레스테롤 농축 폭탄이며 여러분의 혈관을 막는 치명적인 도구입니다. 그 위력이 얼마나 대단한지 자료를 통해 확인해 봅시다. 식품의약품안전처 자료에 따르면 단 100g의 돼지간에도 288mg에 달하는 콜레스테롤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는 성인의 하루 콜레스테롤 섭취량을 300mg 이하로 권고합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돼지간 두세 조각만 먹어도 하루 콜레스테롤 권장량을 거의 다 채우게 된다는 뜻입니다. 이 초과된 콜레스테롤이 몸에 들어오면 어떻게 될까요? 그것들은 마치 쓰레기처럼 혈관 내벽에 달라붙어 서서히 물때간 플라크를 형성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흔히 말하는 동맥경화입니다. 이로 인해 혈관은 점점 좁아지고 단단해지며 취약해집니다. 마치 내부가 녹슨 수도관처럼 물 흐름이 원활하지 않을 뿐 아니라 조금만 압력을 받아도 터질 수 있습니다. 고혈압 환자에게 이는 의심할 여지 없이 설상가상이며 혈압 조절을 더욱 어렵게 만들고 심근경색과 뇌졸중의 위험을 배로 증가시킵니다. 그러니 혈관 건강을 위해 돼지 간과 같은 고콜레스테롤 내장류는 가급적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술 한두 잔은 혈액순환에 좋고 혈압도 낮춰준다는 말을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심지어 수십 년 전에는 일부 의사들도 이렇게 권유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최신 의학 연구는 이 주장을 완전히 뒤엎었습니다. 알코올은 고혈압 환자에게 친구로 위장한 적이나 다름없습니다. 왜 어떤 사람들은 술이 혈압을 낮춘다고 생각할까요? 알코올이 인체에 처음 들어오면 혈관을 확장시켜 혈압이 일시적으로 약간 떨어지는 것은 사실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여러분에게 술이 유익하다는 착각을 불러일으킵니다. 그러나 이 과정은 매우 짧습니다. 몇 시간 후 알코올이 대사되면 혈관이 보복적으로 수축하여 혈압이 급격히 반등하고 심지어 술 마시기 전 수준을 넘어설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격렬한 혈압 변동은 혈관의 상상 이상으로 큰 손상을 입힙니다. 더 무서운 것은 만약 여러분이 혈압약을 복용 중이라면 알코올은 약물과 상호작용하여 혈압 강하 효과를 극대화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좋은 것처럼 들리지만 실제로는 치명적인 위험입니다. 혈압이 너무 빠르게, 너무 낮게 떨어지면 뇌로 가는 혈액 공급이 부족해져 가벼우면 어지럼증, 눈 침침함, 무기력감을 느끼고 심하면 일어서는 순간 눈앞이 캄캄해지며 기립성 저혈압으로 쓰러질 수도 있습니다. 노인들에게 이러한 낙상은 골절, 심지어 뇌출혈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 술 한두 잔은 괜찮다는 헛된 말을 더 이상 믿지 마십시오. 생명의 안전을 위해 술에는 NO라고 말하십시오. 차는 한국 문화의 한 부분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하루라도 차를 마시지 않으면 몸이 불편하다고 느끼십니다. 차를 마시는 것은 분명 많은 이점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정신을 맑게 하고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제가 말하는 것은 진한 차입니다. 혈압약을 복용 중인 분들에게 진한 차는 약효를 훔치는 보이지 않는 도둑입니다. 문제는 어디에 있을까요? 진한 차에 다량 함유된 두 가지 물질, 즉 테오필린과 카페인에 있습니다. 이 두 가지는 모두 중추신경 흥분제입니다. 이들은 교감신경을 흥분시키고 심박수를 빠르게 하며 혈관을 수축시킵니다. 이러한 작용은 여러분이 복용하는 혈압약의 작용과 정반대입니다. 여러분은 방금 혈압약을 먹고 심박수를 늦추고 혈관을 이완시키려 하는데 진한 차 한 잔을 마시면 심장과 혈관에 다시 가속 페달을 밟는 격이 됩니다. 이렇게 되면 약효가 크게 상쇄됩니다. 뿐만 아니라 진한 차에는 탄닌산이라는 물질도 있는데 이는 약물 속 금속 이온과 결합하여 물에 녹지 않는 침전물을 형성함으로써 장내 약물 흡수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여러분이 돈을 주고 산 약을 힘들게 먹었는데 절반의 약효가 차 한 잔에 의해 도둑 맞는다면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그러니 차는 마셔도 좋지만 반드시 연하게 마셔야 하며 약 복용 시간과는 최소 2시간 이상 간격을 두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대망의 1위를 발표할 시간입니다.
가장 무해해 보이고 가장 맛있어 보이지만 고혈압 환자에게 가장 크고 가장 직접적이며 가장 쉽게 간과되는 위협을 가하는 음식입니다. 바로 자몽, 특히 그레이프프루트입니다. 왜 자몽이 최고의 살인마가 될까요? 그 안에 푸라노쿠마린이라는 화학물질이 숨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 이름은 기억할 필요 없습니다. 단지 그것이 매우 무서운 일을 할 수 있다는 것만 아시면 됩니다. 우리의 간에 있는 약물 해독 및 대사를 담당하는 특정 효소, 즉 CYP2C8를 억제하는 것입니다. 이 효소를 우리 몸에서 약물 찌꺼기를 처리하는 소각로라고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복용하는 혈압약, 특히 암로디핀과 같은 디히드로피리딘 계열 약물은 이 소각로를 거쳐 분해 및 대사되어야만 몸 밖으로 배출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자몽 속 푸라노쿠마린은 이 소각로에 찬물을 한 바가지 끼얹어 직접 파업하게 하거나 작업 효율을 크게 떨어뜨리는 것과 같습니다. 그 결과는 무엇일까요? 여러분이 복용한 혈압약이 정상적으로 대사되지 못하고 혈액 속에 계속 축적되어 약물 농도가 비정상적으로 높아지고 심지어 정상 복용량의 3배, 5배, 심지어 10배에 달하는 효과를 낼 수도 있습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자몽 주스 200ml 한 잔만으로도 이 대사 효소의 활성을 거의 절반으로 감소시킬 수 있으며 이러한 억제작용은 최대 24시간 동안 지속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단 한 알의 약만 먹었는데도 몸속에서 3알, 5알, 5알, 심지어 한 알의 약을 먹은 것과 같은 효과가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좋은 약이 순간적으로 치명적인 독약으로 변하는 것입니다. 혈압은 절벽처럼 급격히 떨어지고 심각한 부정맥, 신장 손상, 심지어 급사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김 선생님을 기억하십니까? 그분을 무너뜨린 마지막 지푸라기는 아마도 식후에 마신 그 자몽 주스였을 것입니다. 그러니 부디 기억하십시오. 혈압약 복용 기간 동안 모든 감귤류 과일, 특히 자몽과 그레이프프루트, 그리고 그 주스는 절대 금기입니다. 이것은 과장이 아니라 생명을 지키는 일입니다. 지금까지 많은 금기 사항과 위험을 알려드렸기에 많은 분들이 불안과 공포를 느끼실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것도 못 먹고 저것도 못 먹고 고혈압은 인생의 종신형을 선고하는 것과 같나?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안심하십시오. 우리의 목적은 결코 공포를 조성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과 가족들에게 진정으로 건강을 통제할 수 있는 힘을 부여하는 것입니다. 고혈압은 무섭지 않습니다. 무서운 것은 무지와 요행입니다. 그것은 마치 엄격한 선생님처럼 우리가 더욱 과학적이고 자율적인 방식으로 살아야 함을 일깨워줍니다. 그렇다면 약을 한번 먹으면 평생 줄이거나 끊을 수 없는 것일까요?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매우 엄격한 조건 하에 그리고 반드시 주치의의 지도하에 4가지 경우에는 약물 조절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경도 고혈압 환자, 장기적인 생활습관 개선, 엄격한 저염식, 규칙적인 운동, 체중 감량을 통해 혈압이 지속적으로 정상 범위 내에서 안정적으로 유지될 경우 의사는 신중하게 약물 용량을 줄이는 것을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심각한 부작용 발생, 복용 중인 혈압약의 심한 기침, 부종 등 견딜 수 없는 심각한 부작용이 나타날 경우 의사는 다른 종류의 약물로 변경하거나 용량을 조절할 것입니다. 고령 환자의 혈압 변화. 나이가 들면서 심장의 박출 기능이 자연적으로 저하되어 오히려 혈압이 낮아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도 의사는 저혈압 발생을 방지하기 위해 약물 용량을 적절히 줄이는 것을 재평가해야 합니다. 2차성 고혈압 환자, 고혈압이 다른 질병, 신동맥 협착증, 갑상선 기능 항진증 등으로 인해 발생한 경우입니다. 이러한 원인 질환이 치료되면 혈압은 자연적으로 정상으로 돌아오고 혈압약도 중단할 수 있습니다. 보십시오. 의학은 과학이자 동시에 역동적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조절의 대전제는 정기적인 검진과 의사의 지시를 따르는 것입니다. 절대 스스로 진단하고 스스로 조절하지 마십시오. 그렇다면 일상생활에서 우리 보통 사람들은 의사가 혈압을 더 잘 관리하도록 돕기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여기서 제가 여러분에게 매우 간단하지만 매우 효과적인 도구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321 가정혈압 측정법입니다. 321이 무엇이냐고요? 간단합니다. 3. 매주 고정적으로 3일 혈압을 측정합니다. 예를 들어 월, 수, 금. 2. 하루 두 번 측정합니다. 한 번은 아침에 일어나 약 복용 전, 다른 한 번은 저녁에 잠자리에 들기 전. 매번 측정할 때마다 D번 연속으로 측정하고 평균값을 기록합니다. 그리고 이 기록을 하나의 노트에 빼곡히 적어두십시오. 적어도 2주 이상 연속으로 기록된 이 혈압 일기를 가지고 의사를 찾아가면 의사는 여러분의 혈압 상태를 한눈에 파악하여 가장 정확하고 개인화된 치료 계획을 세워줄 수 있을 것입니다. 물론 약물 치료는 고혈압 관리 시스템의 한 부분일 뿐입니다. 그것은 기초이지만 전부가 아닙니다. 견고한 건강 대저택은 세 가지 큰 기둥이 함께 지탱해야 합니다. 첫째, 식단 조절. 핵심은 저염, 저유, 저당입니다. 둘째, 운동 개입. 세계보건기구는 매주 최소 150분 이상의 중간 강도 유산소 운동을 권장합니다. 빨리 걷기, 천천히 조깅하기, 수영 모두 좋은 선택입니다. 셋째, 감정관리. 장기간의 불안과 스트레스는 혈압을 치솟게 하는 촉매제입니다. 긴장을 풀고 즐거운 마음을 유지하는 법을 배우면 여러분의 혈관도 고마워할 것입니다.
김 선생님의 이야기는 막을 내렸지만 우리 마음에 울린 경종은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다시 한번 그 세 가지 치명적인 거짓말을 되새겨봅시다. 건강보조식품 맹신, 임의적인 약 복용, 자가약물 중단, 그리고 식탁 위에 네 가지 살인마를 잊지 마십시오. 돼지간, 술, 진한 차, 그리고 가장 위험한 자몽. 생명의 스위치는 우리 자신의 손에, 오직 우리 자신의 손에만 굳건히 쥐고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그것을 허황된 거짓 광고에 맡겨서도 안 되고, 떠도는 소문으로 얻은 치명적인 민간요법에 맡겨서도 안 되며, 한두 번의 요행에 기대서도 안 됩니다. 건강에는 지름길이 없습니다. 오늘부터 과학으로 우리의 두뇌를 무장하고 자율로 우리의 생명을 지켜냅시다. 부디 이 영상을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들에게 공유해 주십시오. 매번의 공유는 다음 비극을 막을 수 있고 한 가정을 지킬 수 있는 행동이 될 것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인생 2막과 함께 뵙겠습니다.